엄청난 누구시죠? <laughs> 우리 세대네. 원래 그거 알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면 네, 그걸로 맞아. 핫이슈 나오는 세대랑 너 핫이슈 너라고? 너가 했어? 아, 그래? 잘했네. 나야 나. 사랑이 뭐지? 제목 뭐였지? 사랑스러워. 맞아. 사랑스러워가 나오는 세대가 있고. 좋아요. 오로나민 씨 맞아. 오로나민 씨 나오는 세대도 있고. 참 재밌네요. 자, 아까 맞아 맞추신 순주님 예선 통과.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마지막 예선 통과자를 가리는 문제예요. 자, 하나, 둘, 셋. 순순대그간 뭐든 간에. 순대 아니고요. 그대의 바다 아닙니다. 그대의 모든 순간순간에 손편지 정답입니다. 지수님 맞죠? 이제 드디어 맞추셨네. 그대의 모든 순간순간에. 그대의 모든 순간순간에 이렇게 있죠. 가사가. 좋아요. 그러면 우리 예선자분들, 예선 통과자분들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여기 지수님, 순주님, 그리고 한 분 어디 계시지? 아, 여기 계시는구나. 좋아요. 이 세 분이서 마지막 결승전을 하는 거예요. 자, 긴장하시고. 다른 분들은 하면 안 돼요. 어제 다른 분들이 막 해가지고, 네, 맞췄는데 다른 분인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응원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다시 할게요. 제가, 아니, 이게 오타가 났네. 원래 지금의 당신도 여전히 지금 지수님이 해주신 게 맞는데 되게 의의가 없죠. <laughs> 아니, 내가 한 게 아니고 제가 만든 게 아니라서 <laughs> 제가 만든 게 아닌데 생각이 없나요? 우리 친구 생각이 네. 네, 우리 직원분이 만들어주셨는데 조금 문제가 있었네요. 다시 한번 세 분이서 다시 한번 할게요. 제가 즉석에서 하나 만들겠습니다. 아, 뭐하지? 아, 이거 어렵네, 하려니까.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찾았다. 오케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세 분이서만 해야 됩니다. 가사가 세 분이서만 해야 돼요. 차오르는 네 생각에 밤비. 정답입니다. 우리 마냥 좋은 아니 맞아요? 와, 박수! 좋아요. 참 잘하셨어요. 정답입니다. 우리 여보는 일단 상품을 타셨어요. 일단은. 네, 일단 뭐든 하나 타셨습니다. 와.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어떤 건가 하면요. 노래를 1초 딱 맞추고, 듣고 맞추는 게임이에요. 이제 맨 앞에 1초만 딱 듣고 딱 답을 맞춰주시면 되는 게임인데, 어떤 뭔가 잘못된 게 있나요? 그대의 모든, 아까 정답할 때 그대의 모든 순간순간에라고 했나요?
네.
제가 근데 떨어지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은 우리 다른 분이 <laughs> 받았으니까 제가 이렇게 만약에 우승하셨으면 다시 했겠는데 우리 또 다른 분이 우승하셨으니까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니, 내가 만든 게 아니라서 참. 짱민님 어디 계세요? 자, 그러면 이분 아까 맞췄다고 하니까 이번 게임 예선 통과로 제가 시켜드릴게요. 네, 어디 계세요 혹시? 네, 제가 이번 게임을 예선 통과자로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여러분들 아직 기회가 많이 남아있어요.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래 잠깐 딱 듣고 어떤 노래인지 맞춰주시면 되고 제목을 단톡방에다가 바로 올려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자, 준비하시고. 듣고 자요 정답. 해솔님 정답이에요. 좋아요. 예선 통과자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집중해주세요.
오타가 많네. <laughs> 안녕님. 귀감 도야는 정말 안타깝게도 네, 귀감 도야가 둘이나 있었네요. 아, 마음 아파. 안녕님 어디 계세요? 안녕, 우리 안녕님. 자, 여러분 <laughs> 예선 통과입니다. 자, 마지막 예선 통과자를 가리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다들. 네, 힘내세요. 자, 하나, 둘, 셋. 어? 유진님 어디 계세요? 와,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하셨지? 이거 엄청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유진님이 1등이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네, 저는 사실 바로 노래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찹찹이 있을 줄 생각도 못했네요. 저 틀어놓고 놀랐어요. 어? 어렵겠다 이 노래. 근데 너무 바로 맞추셔서 좋아요. 그러면 우리 예선 통과자분들 아까 네 분, 총 네 분 어디 계시죠? 여기 계시고 여기 계시고 여기 계시고, 아, 해솔님 좋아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 한번, 아, 요거는 네 분만 안타깝게도. 네, 자, 네 분 중에서 결승에 진출하실 분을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솔님 정답입니다. 그런 연애 정답이에요. 아, 이 노래 어떻게 이렇게 이것만 듣고 저도 잘 못 맞추거든요. 저 저번에 화환이랑 했는데 화환이도 겁나 못 맞췄어요. <laughs> 좋아요. 그러면 우리 해솔님과 아까 1등 하신 우리 연속으로 앉으셨네? 거기가 좀 명당 자리인가요? 자, 두 분 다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박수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네, 마콘의 어떻게 보면 우승자들이네. 일로 와주세요. 한 분은 일로, 한 분은 일로. 네, 반갑습니다. 우리 여기 앞으로, 여기 앞으로. 네. 자, 자기소개를 한번. 간단한 자기소개.
이해솔입니다.
네. 자기소개.
태어나서 처음으로 덕질을 하고 있는 김은아라고 합니다.
아, 아주, 아주 바람직한 분이시네요. 좋아요. 이 두 분이서 일단 제가 선물 두 개 준비를 해가지고 두 분이서 겨룬 다음에 1등 분이 이제 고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두 분 다 뭐 상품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 네, 알려드리고요. 일단 어떤 게임이냐면 초성 게임을 할 건데 제 제목을 제가 단톡방에다가 쓱 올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두 분이 이번에는 단톡이 아닌 정답 이렇게 외치시고, 네, 저에게 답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3판 2선승제로 네, 진행할게요. 둘 다 화이팅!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단톡방에다가 올릴 거니까 핸드폰 다 안 들고 오셨죠? 네, 요거 봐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정답 크게 외치셔야 돼요. 정답? 혼잣말? 아, 혼잣말 정답. 아, 좋아요. 자, 1대 0입니다. 자, 분발하세요. 우리 첫 덕질로 선물 한번 받아가 봅시다. 좋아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게 뭐더라? 뭐, 이런 노래가 있나 내가? 잠시만요. 내가 썼는데 이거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아, 압도적으로 승리를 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큰 박수. 우리 해솔님이 1등, 그리고 성함이 은하님이 2등 하셨는데요. 저희가 선물 두 가지 준비한 게, 자, 첫 번째 선물은 저희가 이번에 헥스라는 브랜드의 기타와 함께 하고 있어요. 공연을. 그래서 어디 있지? 우리 헥스 기타에 나온 미니 기타, 미니통 기타가 선물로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선물은 와, 제 마음이 듬뿍듬뿍 담겨있는 선물입니다. 제가 직접 선물도 골랐고, 네, 정말 듬뿍듬뿍 담겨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해솔님께, 근데 해솔님이 너무 답이 보여가지고 아까 한 얘기가 있어서 협찬받은 통기타고요. 그러면 제 마음이 듬뿍듬뿍 담겨있는 <laughs> 마음이 담긴 선물이냐. 두 개인데 뭐 아까 근데 제가 들은 게 있어서 네, 뭐 고르시면 됩니다. 먼저. 네, 아 좋아요. 두 분 다 축하드려요. 우리 해솔님 기타 선물 드리고. 아니 근데 한 분 빼고 다 기타 가져가셨어요. 들어가실 필요 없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박수! 그리고 2등 분께 이거 선물 준비했는데 사실 어떤 걸 준비했냐면, 네? 어떤, 아, 제가 이번에 또 올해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다가올 2020년 알차게 <laughs> 마무리, 알차게 보내시라고. 아, 19년 다이어리 아니고 <laughs> 2020 다이어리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제 마음을 담은 손편지를 같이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 너무 다 감사해요. 네, 아쉬우신 분들은 저희 그 공연의 선물 클래스가 이 정도니까 네. <laughs> 마음 듬뿍 담긴, 근데 웃긴 게 다 마음 듬뿍 담긴 그 선물은 6일간 딱 한 분, 건일님이라는 분이 가져가셨는데 <laughs> 근데 유일하게 남성분이 그걸 이렇게 가져가시고 제 마음을 가져가시고 <laughs> 나머지 공연들은 다, 네, 그랬습니다. 다들 기타를 선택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뭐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그리고 공연 많이 다니신 분이다. 그렇죠? 이런 거 잘 안 해주시던데 제 팬분들. <laughs> 좋아요. 아까 오시면서 요거 하신 분들 있나요? 지금까지 당신을 인정해주는 말 중 기억에 남는 말 무엇인가요? 제가 이거를 하는 게 단톡 공연이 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소통이었는데 뭔가 여러분들끼리도 소통을 좀 많이 했잖아요. 단톡을 통해서. 근데 좀 뭐랄까 이 주제가 6일 동안 다 달랐어요. 근데 오늘은 인정해주는 말이 뭐였나요? 해서 본인의 그 들었을 때 인정해준다고 느꼈던 그 말을 이렇게 적어서 여기다 담고 나가실 때 이렇게 하나씩 뽑아가시면서 아, 나는 이런 걸 적었는데 다른 분들은 이런 게 또 기억에 남는 말이었구나 이렇게 서로 이런 걸 좀 나눠볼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좀 힘도 되시고 좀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런 걸 준비를 했어요. 그냥 소소하게. 그래서 나가실 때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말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좀 인정해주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노래로 위로받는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항상. 그 말로 제가 위로를 많이 받아서 이 말을 꼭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고 저도 하나 뽑아볼게요. 와, 엄청 이렇게 와닿는 말이다. 괜찮아, 너는 내 딸이잖아. 오, 간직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걸 간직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따가 사인회 끝나고 나가실 때 하나씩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의 또 그런 말들이 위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